모든 여자를, 이 세상의 모든 여자를 사랑하는 그런 아버님이셨던 거예요. 근데 어머님이 아이고 내 업이다 하면서 평생을 살아오셨는데 결정적으로 이것 때문에 아우 안 되겠다고 이혼을 하시게 된 거예요. 그런데 남아있는 재산이 없거든요. 남편 다 소진해버렸으니까. 아내분은 모으고 남편분은 소진해버렸으니까. 여자들이 이혼을 결심할 때 배우자분이 바람 피웠다고 한다면 당연히 이혼에 대해서 고민하시게 되겠죠. 하지만 자녀가 어리고 남편으로부터 부양료를 받아서 가정을 영위해야 하는 경우라고 한다면 이혼을 바로 결심하기 쉽지가 않으세요. 하지만 남편이 바람 피웠는데 이것까지 한다 그러면은 아내분도 이혼을 하게 된다. 한 어머님이 찾아오셨어요. 남편분이 아우 정말 뭐 결혼 30년 동안 계속해서 여자를 바꿔가면서 바람을 피우셨다고 해요. 그래서 그 바람 피우는 걸 내 친구 혹은 뭐 내 형제 자매가 보고 제보해주는 일도 이제 허다했대요. 그러니까 여자를 너무나 모든 여자를, 이 세상의 모든 여자를 사랑하는 그런 아버님이셨던 거예요. 근데 어머님이 아이고 내 업이다 하면서 평생을 살아오셨는데 결정적으로 이것 때문에 아우 안 되겠다고 이혼을 하시게 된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남편분이 퇴직금으로 받은 돈으로 그 상간녀에게 전셋집을 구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집으로 흘러들어야 할 자원이 상간녀에게 흘러간다 라고 했을 때, 아, 이 관계를 유지했을 때 더 이상 내가 부양받지 못하겠구나 하는 위기감을 느끼시게 되는 거죠. 자, 전통적으로 남편에게 기대하는 아내분의 역할, 가족에 대한 헌신, 그리고 물적 자원에 대한 계속적인 지원이라고 예전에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만약에 남편이 막 도박을 한다, 아니면 뭐 선물, 주식, 뭐 비트코인 이런 걸로 막 돈을 계속 날려요. 그러면은 아, 이 지금 뭐 몇 년 더 살면 빚밖에 안 남겠구나. 아무리 우리 아이가 어려도 빚밖에 안 남으면은 아이가 채무를 상속하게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와, 이 결혼 관계로부터 빨리 나랑 아이를 탈출시켜야겠다라는 위기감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한 계속적인 물적 지원이 안 될 것으로 생각될 때 위기감을 느껴서 이혼을 결심하시게 됩니다. 그리고 요즘은 여성들의 사회적 지위가 올라가면서 남편보다 아내분의 소득이 더 높은 경우들도 많이 생기죠. 그런데 남편이 내가 힘들게 번 돈으로 막 시댁에 flex한다. 그리고 막 명품 좋아하고 막 차 사고 막 그렇게 한다. 그러면 사실 아내분 입장에서는 그런 동의되지 않은 지출에 대해서 빈정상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시거든요. 실제로 제가 했던 케이스였는데요. 아내분이 미용실 원장님이셨어요. 그래서 뭐 수입도 굉장히 좋으셨고 또 현금 매출도 꽤 크셨던 거예요. 그래서 뭐 집에도 뭐 돈 좀 해줘야 된다, 뭐도 좀 해줘야 된다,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리고 그렇게 받은 돈으로 난 사업도 하고 싶고 뭐 투자도 하고 싶고 계속해서 그 투자 자금, 사업 자금을 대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내분 입장에서 남편분의 그 요구에 맞춰주다가 이제 가랭이가 찢어지는 거죠. 그래서 남편분 때문에 본인 대출까지 받는 지경에 이르렀고, 알고 보니 남편이 그 돈으로 막 선물 투자했잖아요. 굉장히 사행성 강한 거, 그런 걸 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본인 빼고 본인만 모르고 있었고 본인의 가족들, 본인의 지인들에게 다 돈을 빌려서 땡겨갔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내분이 아, 이대로 있다가는 정말 뭐 집 한 칸도 못 남기겠다 하고 위기의식을 느끼고 빠르게 이혼을 처리하셨던 그런 케이스가 있었거든요. 이런 케이스는 남편이 또 이혼도 잘 안 해줘요. 왜냐하면은 이 여자분한테서 이제 빌붙어 있으면은 받을 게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사는 집에서도 퇴거도 안 해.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혼해가지고 재산분할 몇 대 몇, 위자료 얼마 딱 판결이 났는데도 집을 안 나가. 그래서 퇴거 소송까지 별도로, 퇴거 명도소송 별도로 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럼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 아내분이 남편분한테 줬던 돈들을 돌려받을 수는 있어요.
네. 네. 아, 근데 안타깝게도 생활비로 이미 지출되고 없는 돈을 원상회복해가라, 그런 식으로 판결이 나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한다고 하면은 그만큼 사업자금이나 이런 데 많은 기여를 했으니 남아있는 재산에 대해서 당신의 기여 비율이 높습니다라는 판단을 받을 수 있을 뿐이죠. 그런데 남아있는 재산이 없거든요. 남편 다 소진해버렸으니까. 아내분은 모으고 남편분은 소진해버렸으니까. 그 주식 자체가 혼인 공동재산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주식을 혼인 공동재산으로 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미 손절된 상태라고 한다면은 없잖아.
아, 그러면 안 되지.
그게 문제인 거지. 그러니까 그 주식을 사서 그게 현상 유지되거나 아니면은 그 주식이 가격이 올랐다 하면은 그거 나누면 되니까 좋지. 그런데 대부분은 뭐 선물이나 뭐 도박이나 이렇게 하면 써버리고 없거든.
그쵸. 그건 남는 게 없으니까. 네,
그러고 또 주식 선물 이런 거 하려고 땡겨와 주변인들한테 돈을.
그쵸.
그럼 그 채무가 있기 때문에 그 채무도 같이 갚아야 될 수 있어, 빚을. 그러다 보니까 빨리 이혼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게 또 새는 바가지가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아내분 입장에서는 아이고, 이 남편이 나랑 자녀들을 더 이상 부양하지 않겠구나. 내가 홀로 가장으로서 역할을 하고 정말 아이를 먹여 살리려고 하면 빨리 더 빚이 생기기 전에 빨리 손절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시게 되는 거죠. 남편의 빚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 그런 경우에는 하루빨리 이혼하셔야 됩니다. 나중에 잘못하다가는 빚을 재산 분할해야 되는 그런 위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